안녕하세요, 복길씨입니다. 저를 좀 소개를 해보려고요. 저는 십오 년차 인쇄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인쇄소를 운영하고 있고요. 큰 종이를 인쇄하는 그런 인쇄소는 아니고요. 현수막이나 배너 같은 실사 출력이라고 부르는 분야의 인쇄소를 운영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디지털 프린터, 명함하고 중철 책자, 스티커 등을 인쇄할 수 있는 기계도 있습니다. 저의 반려기계입니다. 인쇄와 디자인을 같이 하고 있어요. 현재 제 채널에서는 인쇄와 디자인, 제 일상과 업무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고 있어요. 저는 사실 디자인을 잘하지는 못해요. 대신 인쇄를 조금 더 잘 아는 편이더라고요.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인스타그램에서 인쇄 정보를 쉽게 풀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었어요. 유튜브에서는 제가 일하는 모습과 뭐 일상 같은 거를 좀 공유해보고 싶어서 유튜브를 올리고 있었어요. 요즘에는 온라인과 모바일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많아져가지고 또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부럽기도 하고 저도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이 많이 생겨요. 온라인과 모바일 쪽 디자이너들이 많아지면서 반대로 인쇄를 아는 디자이너들이 많이 줄어들더라고요. 그렇게 줄어들면서 인쇄를 더 어렵게 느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인쇄 정보를 올려드리기 시작한 뒤로부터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인쇄를 물어보시더라고요. 인쇄를 어렵다고 생각하니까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인쇄라는 게 그렇게 사실은 어려운 일만은 아닌데 조금 이해만 하면은 쉽거든요. 그래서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정보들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인쇄와 디자인에 관한 이야기 유튜브하고 인스타그램 그리고 스레드 통해서 올릴 거고요. 또 유튜브에는 제 일상과 초등학생 연년생을 키우는 워킹맘의 워라벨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쇄와 디자인, 워킹맘의 워라벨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게 연락하고 싶거나 인쇄 디자인 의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게요. 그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<laughs> 무알콜 맥주 너무 좋아요. 이거 먹으면서 요즘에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. 오늘도 야근합니다. 화이팅!